그럼 다시 한번 봐보자.
맞아요. 그
이게 다, 다시 다시 뭐를 뭘로 해야 된다고?
그 config
config에
어,
아예 밖에 나가셔가지고 밖으로.
바깥에 테마 바깥에 나가서 root에 config에다가
config user cache
user cache C A C H E user cache true로 돼 있어요, 지금.
false, 그걸 false로.
자, true라고 되어 있는데 이놈을 false로 false 이렇게 바꾸면 최신 글 등의 캐시 기능. 이 캐시라는 건 아, 어떤 걸로 이해를 하면 될까? 캐시. 요 놈을 false로 일단 해보자. 해보고 다시 한번 봅시다. 이놈이 뒤집혔는지 보자. 자, 여기 들어가지고 그러면 새로 고침 딱 하면 캐시, 카카오 네이버 다음, 카카오 네이버 다음이죠. 그럼 요걸 다시 뒤집어 볼게요. 네이버 다음은 카카오 다음 네이버겠죠. 순서 변경이니까. 딱 하니까 카카오 다음 네이버. 와, 바로바로 돼버리네.
네, 저거 원래 저렇게
네. 그럼 다시 요 놈을 false로 한번 해볼게요. 아, true로 한번 해볼게요. true로 하면 이게 카카오 다음 네이버죠. 다음 카카오 네이버. 뒤집어. 뒤집었는데 카카오 네이버 다음인데 카카오 다음 네이버 안 바뀌죠. 그럼 이 한 시간 있다가 이게 바뀔 거야.
음.
캐시. 캐시라는 개념을 자, 최신 글 등의 캐시 기능. 자, 브라우저에 여러분들이 캐시 설정하는 거가 있을 거예요, 아마. 브라우저마다. 이게 내가 자, 네이버에 내 컴퓨터가 접속하면 네이버 NAVER 네이버에 접속하자마자 메인 배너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미지가 쇼핑 이미지, 무슨 이미지, 이미지 엄청 많아. 그럼 내가 다시 새로 고침 에프오를 클릭하면 여기에 있는 이미지들, 그 다음에 전부 쇼핑 이미지 아이콘들 해가지고 전부 다 가져와. 그 다음에 에프오 새로 고침하면 또 해가지고 전부 다 가져와. 그럼 이게 트래픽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럼 네이버 우리가 홈페이지 한 개만 접속하나? 다음 접속하죠? 구글 접속하죠? 그럼 접속할 때마다 여기에 있는 이미지들 전부 다 로컬에 가져올 것 같으면 네트워크에 이게 그 트래픽 양이 <coughs> 엄청 많아. 그래서 브라우저에서 이를테면 여기 익스플로러라든가 크롬이라든가 요놈들이 어떻게 하고 있냐면, 자, 내가 네이버에 한번 접속해요. 그럼 상단에 있는 배너 이미지부터 쭉 해가지고 요 놈을 여기에다 다 저장해 가지고 있어. 요거를 한 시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두 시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
그럼 내가 네이버에 접속해서 에프 파이브를 다시 딱 클릭하면 위에서부터 전부 다 이 백 개 이미지를 다 가져오는 게 아니고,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있네? 그럼 새로 고침된 것만 한 열 개 정도만 가져와요. 나머지는 어디? 내 로컬에 있는 걸 그냥 가져와서 뿌려버린다고. 그럼 네트워크 트래픽이 확 줄어들잖아. 다른 페이지도 마찬가지예요. 이 브라우저, 크롬이나 익스나 그 다음에 웨일이나 이런 것들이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이걸 캐시라고 해요. 캐시. 캐시랑 쿠키랑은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캐시를 우리 홈페이지에 보면 캐시가 적용돼요. 이게 접속할 때마다 매번 새로운 정보를 가져와야 되는 거면 이게 데이터베이스 부하가 상당히 높아져요. 홈페이지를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새로 고침하면 데이터베이스가 계속 try를 하면서 디비의 부하가 늘어난다고. 그래서 그렇게 안 하도록 캐시 기능을 기본적으로 시간 설정을 우리가 한 시간 이렇게 해놨다. 근데 이렇게 true를 false로 만드는 근본적으로 캐시를 아예 사용 안 하겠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latest를 부를 때 우리가 설정을 개별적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럼 요거에 이제 아까 붙어있는 위치가 어디냐? 지금 이게 한 시간 있다가 뒤집힌다고 그랬어요. 어? 여기 지금 카카오 네이버 다음이잖아. 카카오 다음 네이버잖아. 그럼 이게 위치가 어디지? 아, 샵 tail.
샵
테마에 요거에 샵에 샵 테일에 들어가면 latest가 여기 어디 맞네. 자, latest를 부를 때 여러분들 요거 첫 번째 변수, 두 번째 변수, 세 번째 변수 이게 의미를 알아요? 첫 번째 요거는 앞에 테마를 붙여놓고 그 다음에 요렇게 불러. 그럼 요거는 스킨 이름이에요. 스킨 이름. 다시 요거 알지 의미를?
네, 네,
요렇게 latest 변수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의미가 뭔지.
네,
진짜야?
네.
그럼 두 번째 이름 뭐예요?
그거 게시판 이름.
오케이. 세 번째는
<laughs> 저거 목록수.
수. 오케이. 아, 목록 수니까 여기 하나 더 있으면 한 개 더 나오겠네. 그 다음에 요거는
그거 텍스트 수.
오케이. 텍스트가 있을게요. 텍스트고 여기에다가 하나 더 넣을 수도 있고 두 개 더 넣을 수도 있고 세 개 더 넣을 수도 있어요. 하나 더 추가될 때 요놈이 뭐냐면 아까 latest 함수를 보면 요게 이제 스킨 이름, 보테이블, 그 다음에 열 줄, 사십, 캐시, 옵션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일이라고 안 해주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디폴트 일이에요. 안 써줘도 일이야. 근데 요걸 제로로 딱 만들어 버리면 캐시를 안 쓰겠다는 거거든. 왜 안 바뀌어? 이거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안 바뀌나?
이미 적용이 돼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럼 이거는 뭐 초기화하고 싶어. 내가 지금 영으로 해놨는데 이전에 우리가 한 시간을 넘겼기 때문에 그걸 이제 영향을 받는 거야. 한 시간 이후부터는 새로 고치면 바로바로 될 거예요. 지금 이제 영으로 넘겼다 그래서 한 시간 기다리면 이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바로 적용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느냐? 꼼수가 필요해요. 자, 네이버, 아니 카카오 네이버 다음인데 여기 카카오 다음 네이버잖아요. 그럼 이게 캐시가 도대체 어디 저장되어 있냐를 알아야 되는데 삼십팔 번에 삼십팔 번에 자, 홈에 아까 다시 위치를 찾아 들어가 볼게요. 홈에 데모에 팔 번인가? 팔 번에 따따따 데이터 디렉토리 보면 아, 데이터 디렉토리에 보면 이 캐시라는 디렉토리 있어요. 캐시. 여기 안에 저장해요. 그럼 캐시 안에 요 latest 요게 있거든요. latest 메인에 나오는 최근 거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런 거. 그럼 요 놈을 없애버려. 들어가서.
굳이 저기서 말고 관리자에서 캐시 파일 일반 삭제
오케이, 오케이. 그게 있구나.
<laughs> 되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방법은 지금 보니까 굉장히 많다. 자, 카카오 네이버 다음 바뀌었죠. 그럼 이번에 또 다시 바꿔보자. 이번에 우리가 아까 여기를 꽁으로 설정해 놨잖아요. 꽁. 꽁으로 설정해 놨으니까 요걸 바꾸면 바로 돼야 되는데 안 되면 안 됩니다. 카카오 네이버 다음. 카카오 다음 네이버. 야, 얘 왜 말을 안 들어? 어?
캐시 생성됐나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도대체? 아니, 제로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저거 하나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더 들어간다고? 자, 이게 지금 또, 또 제대로 안 됐다. 의도하는 대로 안 됐다, 지금. 카카오 다음 네이버, 카카오 네이버 다음인데, 자, 여기에 우리가 관리자 기능에 들어가면, 관리자에 들어가면, 요게 슈퍼 관리자일 때는 요게 캐시 삭제라는 게 있어요. 캐시, 세션, 캐시 파일 일괄 삭제 있죠. 요걸 한번 하면 한 건이 삭제 완료됐다 그러잖아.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하면 지금 카카오 네이버 다음이잖아. 카카오 다음 네이버잖아. 될까? 네. 이게 쉽네. 관리자 단에 들어가서 캐시 삭제하는 거. 캐시 삭제하면 이게 다 초기화가 돼요. 자, 지금 샘플 모르겠다. 이거, 이거는 왜 이게 안 되는지는 <clears throat> 모르겠다. 원래 돼야 돼. <laughs> 이거 원래 돼야 돼. 원리는 모르겠다. 자, 모르는 걸 그렇다 치고, 이게 여기에 지금 샘플 하나 예를 든 건데, 요거 말고 메인에 가면, 자, 분명히 게시판에서 수정을 했는데 메인에 나오는 이런 것들이 반영이 바로바로 안 될 때가 있어요. 요거, 요 게시물 요런 것들이 한 시간 텀이 있어, 기본적으로. 게시판 내부에 들어가가지고 텍스트 수정하고 이미지 수정했는데 나오니까 안 돼. 안 바뀌어 있어. 그럼 이게 왜 안 바뀌었는지 우리는 알아야 돼요. 만약에 반영을 해주려고 그러면 간단하잖아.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세션 일괄 삭제, 아니, 캐시 파일 일괄 삭제, 요거 한 번만 클릭하면 캐시 파일 삭제하면 여기가 우리가 바꾼 대로 반영이 딱 돼서 결과가 나타나요. 전부 다 메인에 나타납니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슈퍼 관리자를 누구든지 전산실에 있는 사람이 다 가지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캐시 파일 삭제 한 번만 눌러주면 끝나는 거예요. 자, 됐죠? 이거 왜 안 되는지 모르겠다. 나중에 찾아보자. 자, 됐고, 여기 첫 번째요. 두 번째. 자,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줬는데 문제가 하나 딱 생겼어요. 자, 상품 관리를 클릭을 딱 했는데 이게 요렇게 딱 돼요. 지금 블락 설정이 이거 가운데 있는 모달창을 덮어버렸어요. 그래서 사, 설정을 하려고 딱 들어갔는데 이걸 클릭을 딱 했더니 없어져 버려요. 클릭을 딱 했더니 없어져 버려요. 이런 현상이 홈페이지 만들자마자 바로바로 생겨. 요게 이제 어떤 현상, 이거 찾아 들어가 볼까? 이게 몇 번이에요? 보미주면 몇 번이에요?
구 번이지 않을까요?
Admin에요, 수장님. Admin에 그 관리 설정에
Admin의 관리 설정에.
관리 설정에 사용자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하단에 내려보시면 더, 더.
음,
여기서 저기 유알엘 나오잖아요.
음,
저기에 경로가 만약에 이천팔 년 뭐 칠, 이천칠 년 뭐 일월 뭐 이런 게 날짜 경로가 포함되어 있는 애는 육십구 번이고요.
음, 음.
저게 없고 바로 저 Y페이지 다음에 저 업체 폴더가 있으면 칠십구 번이에요.
홈에 Y페이지 이렇게 돼 있으면, 아, 칠십구 번이에요. 아, 칠십구 번 서버의 경로 패턴이랑 육십구 번에 있는 서버의 경로 패턴이 조금 달라요. 육십구 번은 여기에다 날짜가 월이 들어가 있어요. 이공이팔 년. 오케이. 칠십구 번에 들어가서 요 놈을 우리가 지금 바꿔준 거거든. 어떤 상태였길래 이렇게 됐는지 조금 보면 칠십구 번, 칠십구 번이 또 없네. 칠십구 번이 또 작아야 되나? 칠십구 번에 칠십구 번 자, 들어가 볼게요. 그럼 위치가 아까 우리가 찾아 들어간 게 찾아 들어간 게 자, 요놈이네요. 요놈이니까 요놈을 찾아 들어가려면 홈에 마이페이지에 마이페이지에 뭐예요? 와이피
왕파.
와이피 왕판
왕파.
왕파 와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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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피더블유 요지
네.
요거에 따따따 들어가서 어디 찾아 들어가면 돼요? 보미주마 어디? 테마에 테마 안에 스킨 안에 보드 안에
저거 오더, 오더 세 번째 거.
오더.
하나 둘 셋. 아, 오, order. 오케이. 오더에 뭐예요? 그 다음 어?
리스트, 리스트.
리스트 리스트에 그 다음에
하단에 처리됐을 거예요.
하단에
아작스 여기 상품 관리.
하단에
여기 있잖아.
요놈 요놈이 z-index를 어디다 설정해야 돼요? 스타일에 설정해야 되나? 어디 설정했었어요? 보미주마
제가 설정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올라왔어요?
이거 씨에스에스 안에 디폴트 샵 안에 있어요.
씨에스 스타일 이거 말고
그냥 그냥 말고 씨에스에스 최상 네, 그거에 디폴트 샵.
여기네. 여기에 디폴트 샵에 위치가 어디쯤일까? z-index 이놈에 대한 z-index가
아, 아니 Bootstrap.
Z
쟤는 그 modal 안에 바로 선언해줘야 되지 않아요?
modal 이걸 어떻게 바꿨을까? z-index modal
아, 스타일에다 먹혔는데.
스타일에 직접 먹였다고?
네.
여기 예, 이 지금 연결되어 있는 style sheet에다가 바로
요거는 어 어디 어디 dialog 여기다 먹였나?
아, 저건가 보다.
네, 맞아요.
z-index 어디 있노?
아, Bootstrap 안에 있는 거.
요거 요거
아, 지금 선택한 거.
요거
네,
음, 저기 z-index.
여기 있네.
네네.
구천구백 구만 구천구백구십구를 설정해. 여기 보면 근데 아닌데?
네, Bootstrap 안에 있어요.
Bootstrap min점 요 요거를 일단 선언했나?
네네.
아, 좋은 방법은 아닌데. Bootstrap에 지금 찾아가 보면 씨에스에스 안에 Bootstrap 안에 min 안에 이렇게 찾아들어갔잖아. 씨에스에스 안에 Bootstrap 안에 min 안에 여기를 찾아 들어가서 바꿔줬다고?
네.
<laughs> 완전 노가다.
저기 강제로 스타일 줘서 z-index 하면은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작업한 걸 한번 분석해 볼 필요가 있네.
그거를 이제, 그쵸, 이거를 어떻게 통합시켜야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이건 좋은 방법은 아니야. 게다가 이건 한 줄인데 한 줄 자기 찾았다는 것만 해도 신기하다.
어, 진짜.
어? 여기 z-index를 도대체 어떻게 찾았을까?
검색하면 바로 나와요.
어. 이야, 대단하다. <laughs> 여기 하지 말고 있잖아. 직접 소스에다 매기면 돼. <laughs> 정 답답할 때는. 근데 그것도 이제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고.
근데 건드리는 건 저희가 스킨을 <laughs> 맘대로 건드릴 수가 없으니까.
<laughs>
저거는 스킨에다가 그냥 element style에 거기다 그냥 강제로
그래.
음,
적용해서 그냥 나오는 거예요.
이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내가 지금 보니까 제일 무식한 방법으로 작업해놨네. <laughs> 자, 봅시다. 지금 내가 파일을 다 열었어요. 이거 Bootstrap 안에 min까지 찾아간 건 정말 이거 고생하려고 일부러 찾아 들어가도 이렇게 안 할 거야. <laughs> 이거 구만 구천구백구십구를 여기다가
네 개 있지 않았어요?
음.
추천.
구구, 구구. 어. 이 원래 뭐라고 되어 있었는지 모르겠다. 원래 없었나 이거?
원래 없었을 거예요.
없었어요.
어. 이거, 이걸 여기다가 어? 어? 잠깐만. 맞지? 자, 이렇게 해놓고 새로 고침 한번 해봅시다. 새로 고침 한번 해보면 이놈이 이거야, 이거. 이거 수정하려고 들어갔는데 이 닫혀버려, 이거. 그럼 스트레스 확 올라온다고 이게. 갔는데 안 돼요, 이게. 어? 그래서 요 놈을 어쨌든 요거 블락 설정 위쪽으로 앞에 올라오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Bootstrap 여기다가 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고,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요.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 아까 우리가 열어둔 거 있잖아. 여기 오다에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에다가 overriding 하는 거예요. Overriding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overriding이 여의치 않으면 소스를 직접 찾아 들어가. 리스트 요거 상품 관리 있잖아. 아까 요게 요 놈이거든요. 요거 감싸고 있는 거. 자, 요게 여의치 않으면 이, 이, 이 리스트 요 상품 관리에 요 놈이란 말이지. Dialog 요 놈. 요 놈에다가 style equal z 구구구구 요렇게 해놓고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면 됐어요. 아?
그 밑에 dialog에다가 적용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모달.
요거에다 해야 되나? 여기 해야 되나?
오, 오, 어? 어려운데? 어? 여기래, 여기. Modal dialog예요. Modal dialog. Modal dialog에 요렇게 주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는 약간 hard coding 느낌이니까 여기 말고 아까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 있잖아요. 요 밑에 있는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에 여기 끝에다가 overriding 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 이건 또 media query로 두 개로 쪼개져 있네. 자, media query로 쪼개져 있다. 요거는 small, 아, 모바일일 때. 밑에 요게 모바일일 때고, 요게 피씨일 때인데, 우선 피씨일 때. 자, 요거 주석 하나를 달아주면 좋죠. Overriding.